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이제 물 분무 등 소화 설비에서 시행령 별표 오에서 물 분무 등 소화 설비를 봤다라고 하면 왜 자꾸 이제 특수가연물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지를 이야기하죠. 올해 해설서가 사실은 전체가 나왔고 작년에. 근데 단점이 뭐냐라고 하면 각자 해설서를 다른 기술사님들이 썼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관리사가 쓴 게 아니라 기술사님들이 다 해설서를 다 썼는데 이걸 전체의 어떤 맥락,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또 다른 이유 때문에 사실 뭔가 중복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 반복적으로. 그럼 두 가지 이유 중에 한 가지죠. 그러니까 사실은 필요했기 때문에 반복이다, 아니면 필요 없는 부분을 재차 강조하기 위해서 반복이다. 중요한 건 뭐죠? 이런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물분무에서부터 가스계까지 반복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사람이 뭐가 하죠? 거기에 되게 빠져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전체 해설서가 나와, 예전 같은 경우 띄엄띄엄 있으니까 사실 이게 잘 눈에 안 띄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소화기구에서부터 전체 화재 안전기준을 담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는 넓게 보이는데 저희처럼 자꾸 보면 이게 이렇게 자꾸 좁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것들이 이제 훨씬 더 눈에 잘 띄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복적인 표현이 워낙 많, 많이 들어갔거든요. 뭐 분량을 채우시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잘 쓰지 않는 거지만 가연성 고체류를 한 번 더 넣었고요. 나머지 뭐 일반적인 거죠. 저희 이것도 어, 기출된 이력이 있는 거니까 저장 및 취급에 관련, 이게 십칠 회인가 한번 출제된 이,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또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또 뭐죠? 이거. 이거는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전체 가장 기본적인 것이 설치 대상을 먼저 소개하고요. 두 번째가 뭐죠? 기본적인 설치 기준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설치 대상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면 지금 물분무에서 어디까지 갈 거라고요? 분말까지 갈 거의 기본은 뭐다? 시행령 별표 오고, 시행령 별표 오에 따른 낱낱한 이 특수가연물을 전부 나열했다라고 하는 것이 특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정수량에 따른 우리가 어, 소방시설, 시행령 별표 오에서 특수자를 뽑았을 때 얘는 당연히 갖고 가셔야 됩니다. 당연히. 그죠? 그래서 뭐 가연성 고체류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가연물의 범위에 포함되느냐 안 되느냐의 정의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거 할 때는 제가 이렇게 하거든요. 하지 마세요라고 합니다. 왜 이런 것들은 틀려도 되니까 멘탈이 안 좋아. 이거 외우는데 얼마나 지금 머리가 박 터지겠습니까? 그냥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되는 거죠. 야, 그래도 할 거 없는데? 그럼 외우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의, 왜? 우리가 소방에서 특히 이제, 어, 기초가 약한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의를 나열한다라고 하는 것이 좀 어렵거든요. 인화점 사십 도씨 이상에서 백 도씨 미만, 인화점 백 도씨 이상에서 이백 도씨 미만인데 연소열량이 그램당 팔 킬로칼로리 이상, 인화점이 이백 도씨 이상으로서 연소열량이 그램당 팔 킬로그램 이상이고 융점 그죠? 백 도씨 미만. 여기에 이제 압력이 들어가죠. 일 기압, 일 에이티엠, 이십 도씨 초과 육십 도씨 이하에서 액상인 것으로서 인화점이 칠십 도씨 이상 이백 도씨 미만이거나 또는 이, 삼에 해당하는 것 이렇게 나오죠. 몇 가지 용어를 정리해야 되죠. 그럼 뭐죠? 안전관리론 해야 되죠. 인화점이 뭐냐? 인화점, 연소점, 발화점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인화점이 뭐죠? 점화원을 가지고 불을 붙입니다. 그죠? 불이 붙겠죠? 점화원을 띄어. 그럼 불 꺼집니다. 이게 인화점입니다. 가장 낮은 온도죠. 두 번째가 뭐다? 연소라고 하는 거죠. 점화원을 가지고 가연물에 불을 붙입니다. 점화원을 띄어. 그래도 스스로 연소를 합니다. 보통 뭐 오 초 이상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인화점과 연소점의 관계는 인화는 최초 불이 붙는 가장 최저의 온도를 이야기하고요. 이거 대비 얼마? 오 도씨에서 우리가 십 도씨, 즉 스스로 연소가 지속될 수 있는 온도를 우리가 연소점이라고 합니다. 발화점은요. 발화는 오히려 쉽습니다. 왜? 자연 발화의 약자거든요. 점화원 없이 스스로 연소가 될 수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죠. 이렇게 되면 이제 머리가 아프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숫자도 힘든데 이 의미까지 개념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장 및 취급 기준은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정수량이라고 하는 용어 자체가 두 번 나오죠. 소방 통틀어서 한 번이 특수가연물에 한 번 나오고요. 또 한 번이 나오는 건 어디죠? 위험물에 나옵니다. 위험물. 그러니까 위험물에서의 지정수량의 의미는 뭐죠? 위험물 제조소 등에서의 인허가의 기준이 됩니다. 인허가. 인허가 받지 않고 만약에 이 지정수량을 넘게 되면 뭐다? 불법이죠. 불법이면 위험물은 되게 셉니다. 여기에 또 어, 최대 처벌이다라고 하는 것은 무기징역이 가능하죠. 소방 대비 무조건 더블입니다. 더블. 왜? 그만큼 그로 인한 피해가 크다라고 하는 거죠. 오케이. 그건 위험물이니까 그렇다고 쳐. 그럼 저희는, 그죠? 면이나사, 농사벼천, 가고파라, 삼천리 하는데 저희가 이야기하는 그럼 특수가연물의 지정수량의 의미는 뭐다? 그거는 이제 위험물과는 틀리죠. 저희는 뭐다? 소방시설의 적용입니다. 그죠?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당연히 저장 취급이다라고 하는 거 중요하고, 또 소방시설의 적용이니까 이런 지정수량 대비 우리가 이제 소방시설의 종류, 소화기구, 대형 소화기, 옥내, 옥외, 자탐, 또 스프링클러, 요 정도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간단하게 특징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장 및 취급 기준은 중요하죠. 현장에 가셔도, 그죠? 실제 위험물의 경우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사우나의 숫자가 줄어들었거든. 그죠? 도심권이면 공장 창고도 대개 이격돼 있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자주 이런 걸 보면요, 자주 기준이 익숙해. 그러니까 했던 거 또 점검하라고 하면 되게 쉬운데 어쩌다 점검하는 것은 뭐가 나오죠? 실수가 나오거든요. 안 한 거야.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기고 사람이. 저희는 그러려니 하면 나중에 꼭 뭐죠? 전화가 와.
그게 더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전화 오면 괜찮은데 오늘도 마누라가 바가지를 긁어. 내일도 긁을 거야. 모레도 긁을 거야. 아, 미칠 것 같아. 근데 갑자기 안 긁으면 불안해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에 따른 이제 품명과 수량과 화기 취급에 따른 금지 표지를 부착을 원칙으로 하고 나머지 쌓아두는 거죠. 쌓아둔다라고 하면 높이와 바닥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바닥은 얼마? 바닥은 얼마죠? 어, 오십 제곱미터를 기준으로 하고 높이다라고 하는 것은 십 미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쌓을 수 없는, 이 높이 쌓을 수 없는 것이 있죠. 그게 이제 석탄과 목탄입니다. 그럼 이제 예외적으로 뭐죠? 높이 쌓는 대신 면적을 넓혀주죠. 그게 대략 얼마? 어, 이백 제곱미터까지는 석탄과 목탄은 범위가 넓어갑니다. 여기에 이제 추가로 할 수 있는 것은, 어, 살수 설비나 또 뭐죠? 음, 요거 방사 능력을 가진 대형 수동식 소화기. 이런 경우는 이제 이게 올라가죠. 높이가 십오 미터로 오십이 이백으로, 이백이 삼백으로 올라갑니다. 좀 완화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어떤 물질, 특수가연물을 또 둘 사이 간격을 띄운다라고 하면 최소 일 미터다라고 하는 거 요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출됐기 때문에 좀 거리가 있지만 워낙 또 강조했던 부분이 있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특수가연물 지정 수량에 따른, 어, 소방시설 요렇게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이 꽤 많죠. 낱낱이 이야기하면 소방시설 시행령 별표에서 봐야 되는 게 뭐죠? 지하층도 보셔야 될 거고 수용 인원도 봐야 되고 또 뭐죠? 지금처럼 특수가연물이다라고 하는 것도 봐야 되는 거죠. 뽑기 문제가 시행령 별표가 아직도 무궁무진합니다. 이미 기출된 이력을 가지고 보면 지하층만 뽑는 경우도 있고요. 그죠? 경우에 따라 무창층만 뽑는 경우도 있고요. 또 수용 인원만 가지고 뽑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술사 시험은 이거 전부 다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 작년에 소방시설 나온 거는 되게 thank you하게 나왔거든요. 왜? 소방시설을 쓰기만 하면 돼. 여기 소방시설에 따른 적용 근거까지는 안 나갔습니다. 그죠? 아직도 저는 개인적으로 시행령 별표는 핫하다라고 보죠. 그러니까 물분무나 특히 뭐죠? 올해 어, 자동화재 속보 설비 이런 것들은 이제 또 시사성 있죠. 현장에서 지금 가장 소방에서 화두가 되고 있는 것이 어, 최근에 이제 쿠팡 화재 전에 실무적으로 내부적으로 돌았던 것은 자동화재 속보 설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현장에서 계속 신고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건 이제 앞으로 계속 딜레마입니다.
뾰족한 수가 없어, 사실은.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왜? 통제는 전부 불법이야. 그럼 내버려 둘 거냐? 그럼 이제 이분들이 업무를 보는 데 있어서 너무 지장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소방에서 이제 최근에 화두 법 개정된 것은 뭐죠? 무통이죠, 무통. 그러니까 소방활동. 그러니까 이 쿠팡 화재에서도 결국은요, 연계가 돼 있죠. 쿠팡 화재에서 재산적인 피해보다도 소방관이 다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소방은 크게 보는 시각이 두 가지가 있다. 그죠? 전문가가 보는 시각과 소방을 하시는 공무원들이 보는 시각이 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요번과 같은 경우는요, 어, 실제 그분이 다치셨거든요. 민간인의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기존에 있었던 게 뭐죠? 개정된 거, 겁나 많은 거? 무통입니다. 무통. 그죠? 그럼 이제 그걸 어떻게 되든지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정되는 거 설치 대상부터 전부 봐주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건 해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희 바운더리 안에서 해석하는 거지, 없는 것을 우리가 개척하거나 문제를 뽑아내는 게 아닙니다. 다만 있는 것에 따른 우선순위의 순차를 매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